예, 안녕하세요. 예, 어, 성서나라 송원근 목사입니다. 예, 이 정말 철통 같은 어, 이제 대깨문 어, 그런 저 어, 철도 이제 깨어지는 어, 그런 그 현상들이 어, 일어나고 있는 것인데요. 예, 그 오늘은 그 김용민 이 전도사 목사가 됐나요? 이 이렇게 그 교회 적폐를 잡던 그 김용민 어, 씨가 어, 가족같이 목숨을 걸고 서로 함께하고 싸우던 어, 주지, 주진우 기자 그리고 김어준하고 어, 그러면서 서로의 이제 그 어, 네 편인가 내 편인가 하고 어, 윤석열 편으로 돌아간 주진우를 어, 돌아오라고 통탄하면서 그 질문을 퍼붓는 몇 가지가 이렇게 올라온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기회에 그동안에 꼭 그 김용민 씨에게 물어보고 싶은 몇 가지를 늘 가지고 있었는데, 김태복 목사님의 아들 김용민 씨에게 질문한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저 이렇게 유튜브를 올려보겠습니다. 저는 뭐 이제 김용민 씨가 전도사에서 목사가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참 뭐 나이로 선배 목사로서 어, 김용민 씨라고 어, 또 전광훈 목사한테도 씨씨 붙이고 하니까 어, 저도 이렇게 그렇게 붙여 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 목사 킬러라고 하는 그런 그 소문이 에, 그런 많이 있어서 저도 이 고소를 당하지 않나 아, 참 조심스럽고 또 겁나기도 하지만은 이 기회에 몇 가지 에, 이제 합리적인 제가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버지 그 김태복 그 원로 목사님에 대해서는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은 제가 에, 그 아직 살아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참 그 책을 한 두 권 제가 사서 보고 그분이 그 개혁적인 그 그런 그 성향을 가지고 그 홍익교회 원로 목사님으로 그 사진을 늘 보고 또 책을 내가 몇 번이나 꺼내 읽으면서 참 인자하고 온화하고 목회도 무난하게 잘하시고 그래서 그 내심으로 존경해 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그 책을 다시 꺼내 읽어보니까 아주 그 필치도 맛깔나고요, 글솜씨도 좋고 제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에, 한국 교회가 사실 한때 그런 그 뭐 책 제목이 에, 한국 교회 이대로는 안 된다 하는 뭐 이 칠십 년대 그리고 팔십 년대에 교회가 급성장하면서 어, 부산물로 비대해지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사실 많이 나타난 것은 뭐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그 예리한 필체로서 분석을 하고 지적하시고 동시에 예수 한국 세계 선교 사명의 그 원대한 미래의 꿈을 그 제시해 주은 데서 뭐 우리 그때 젊은 그 이제 목회자들, 신학생들 그 많은 뭐 동감하고 다 그런데 동참했지요. 한국 교회가 새로워진다, 다시 개혁이 되어야 된다, 제이의 개혁자 루터가 나와야 된다, 뭐 다 동의했지요. 어, 존경하는 목사님의 그 아들로서 몇 가지 아들에게 제가 몇 가지 에, 물어보고 싶은 것이 소시, 사실 있어서, 첫째는 그 신학교에 나온 사람으로서 아무리 뭐 아, 조금 liberal 그 자유신학, 어, 한신 신학교를 나온다 하더라도, 그 이제 성직자가 전도사가 되고 교회를 개척을 해서 지하 벙커, 뭐 벙커 교회인가, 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 그렇게 그 목사들을 희화하고 예수를 희화하고 가운을 입고 아주 그 입에 담을 수 없는 추악한 그 말들, 뭐 지금 여기 말하지 않아도 어, 그런 것들이 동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에, 정말 그 한국의 가룟 유다라고 하지 않, 않나 하는 그런 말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정죄하고 자신의 의인으로서 개혁자라고 한다면 왜 그런 그 방법을 쓰는가? 뭐 충격요법을 위해서 쓰는지 모르지만은 성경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런 것이 없고요. 어, 교회한다는 분이 전도사, 목사로서 너무 부끄럽지 않느냐. 그런 방법을 좀 어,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이 한국 정치와 교회가 더럽다고 해서 같이 나도 더러운 어, 진흙탕이 되게, 어, 되어서 해보겠다. 어, 그런 것은 성경적이도 아니고 교회를 더 희화하고 경멸시키는, 에, 끌어내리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당신이야말로 한국 교회에 어쩌면에서는 타도를 당해야 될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가. 어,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왜 좌파 좌익에 그 가담을 해서 어, 적극적으로 뭐 이번에도 윤석열 쪽으로 돌아갔다고 해가지고 어, 김용민 씨가 그렇게 에, 질문을 하고 화를 내고 있는 걸 봤는데요. 왜 그, 어, 전, 이 정부의 친정부 쪽에는 적극적으로 어, 그렇게 가담을 하고 어, 함께 하는지. 일반적으로 한국 교계는 보수파라고 대개 보수파의 큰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사파의 주세력인 이 정부의 이 종북, 친북, 친중으로 경도되어져서 나 질주해가는 그런 것에 동조를 하는지 함께 하는지, 한국 신학 기장 측이 좀 그런 그 과거에서부터 이, 어, 있는 것은 사실 아닙니까? 그러나 대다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에, 한신교회 목사님이라든지 뭐 여러 분이 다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근데 그 문익환, 문익환 목사 그리고 이해학 뭐 목사 종북단체 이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어, 좀 밝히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세 번째, 전광훈 목사님을 고발 고소를 뭐 여러 번 한 줄로 압니다. 같은 장로교 교단이고 같은 성직자고 선배로서 볼 때는 한참 선배인데 어느 사회든지 거기에 그 선후배가 다 있을 만큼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도 예의도 없이 이렇게 고소할 만큼 그 목사님이 과연 그렇게 여러 번 고소할 만큼 잘못을 했는가? 그리고 고소를 하더라도 같은 그 성직자끼리 그렇게 고소를 하는 것은 그 목사님이 사실은 뭐 선거법으로 고소했다고 그러는데요. 어, 뭐 선거대책위원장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분 이제 전 목사님은 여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돈 횡령이 지금 뭐 그렇게 드러난 것도 아니고요. 교리가 잘못되어서 이단으로 드러난 것도 지금 현재 아니잖아요. 아니고, 에, 이렇게 선거법으로 정치적인 면에서 어, 이렇게 앞장을 서서 한다는 것은 너무도 에, 전도사인지 목사로서의 그 거리가 멀지 않아요? 어, 멀지 않습니까? 원한의, 개인적인 원한에 사로잡혀 있다고 하더라도 어, 전광훈 어, 한국교회의 지도급 목사님들과 교회들을 그렇게 열두 명의 또 사람을 고소했죠. 어, 그렇게 고소한다는 것은 이것은 교회의 원수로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뭐 개혁도 좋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어, 바울 사도는 성경에 너희가 천사를 판단할 권한이 없느냐, 세상 법정에 어, 나아가서 고소하지 마라, 예? 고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어, 교회 안에서 어, 문제를 해결을 해야지 세상 끝 바깥에 끌고 나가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와 있죠. 어, 교회 안에 검증 절차를 따라서 그렇게 하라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교회 교단, 우리가 총회 모든 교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어, 말도 듣지 않으면은 어, 출교를 시키라, 세상 사람과 같이 여기라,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원리를 우리에게 예수님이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정치 참여는 왜 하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정치 참여를 하기 위해서 김용민 씨는 에, 정치가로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죠. 그렇게 출마를 했는데 썩은 정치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정치에는 정말 그 이전 투구, 그 왜 국회의원들은 그 잡지 않고 말이죠. 정치는 개혁하려고 하지 않고 왜 그 한국 교회를 개혁을 하려고 나서는지, 이 전광훈 목사는 잘못 가는 정치가 사실 운전자를 끌어내리자, 아, 이렇게 해서 어떤 사상 문제, 왜 이런 일에 함께 하지는 않고 김 씨는 이렇게 목표가 무엇인지 참으로 궁금한 것입니다. 김 씨는 교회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목사의 목사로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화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에, 아니면은 목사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어, 종교 개혁을 한번 해보려고 한국 교회에 부도덕한 것을 에, 잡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종북, 어, 종중, 이 연방제도로 가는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어 보고자고 어, 하는 것입니까? 어떤 목적으로 정치의 이, 이 종교 분리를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는데 에, 그렇게 말하면서 어떤 목표로 정치에 참여합니까? 이거 아주 궁금하네요. 또 다섯 번째, 자식은 대개 그 아버지를 닮는다고 하는데요. 어, 저렇게 뭐 저질스러운 그 음담 패설 어, 했죠. 그 욕설, 그리고 교계에 대해서 때려 부수고자 하는 그 어, 과격 급진 혁명 어, 개혁을 어, 어, 개혁을 볼 때 그 연로하신 아버지, 그 온화하신 그 아, 아버지 목사님께서는 과연 이것을 찬성하시는지, 어떻게 자녀를 그 어떻게 이렇게 참 여기시고 하셨는지 참 그런 것도 궁금합니다. 성경에 뭐 가끔 히스기야가 어, 참 성왕이신 히스기야가 낳은 아들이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에, 그런 것도 참 아버지와 자식에게 물어보고 싶네요. 또 여섯 번째는 하나님 사랑, 교회 개혁 정화를 위해서 일정 부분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나아가서 언론과 이 등의 방송에 나가서 마침 그 마침 그 지붕에서 나팔을 불므로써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은 전도를 가로막고 내 얼굴에 침을 뱉고 내 집안을 그 후벼 파고 내 부모를 내리치는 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공회를 무너뜨리는 마귀가 하는 짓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세상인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하고 영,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하는 것이 과연, 과연 옳은 것이냐, 옳은 것이냐 묻고 싶습니다. 에, 예를 들어서 세습교회 문제도 그렇습니다. 세습에 대해서 뭐 방인성 목사와 더불어 어, 엄청난 뭐 교회 개혁 실천연대 뭐 그런 분이 많이 있죠. 좋습니다. 그런데 에, 저도 이제 그런데 많이 찬성을 처음에는 했다가 지금은 야, 저거는 공산주의자들이나 어, 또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 세력들이 이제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오히려 감싸버리는 입장이 되더라고요. 좌파 세력과 안티자들에게 빌미를 주어서 마귀 사탄의 하수인이 되고 있지 않는가, 내부의 적을 적이 돼가지고 분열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반발을 느끼고 뭐 저런 짓거리를 다 하냐, 이제 이런 이제 생각으로 오히려 세습도 일정 부분 어, 이것도 어, 좋은 것이다, 그런 감싸는 입장이 된단 말이죠. 예. 그리고 역효과를 당신들이 하고 있는 거 역효과를 갖고 오는 거예요. 어, 주적을 이롭게 만들고 어, 교란시키는 반민족 행위다 아닌가, 또 그런 것도 생각이 듭니다. 북한 사랑, 민족 사랑, 민족 통일론 이것도 좋습니다. 어, 그런데 주적을 이롭게 하고 교란시키는 반민족 행위와 같은 그런 그 맥락과 비슷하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는 이런 평화, 뭐 평등, 그리고 어, 사랑, 나눔, 뭐 이런 그 통일, 선교 이런 이름을 이용해서 적을 이롭게 하는 그 이적 행위를 하고 양의 가죽을 뒤집어 쓴 이리와 같이 어, 냉철한 어, 이런 그 천사로 가장한 어, 이런 그 마귀의 속임수, 이런 것들이 성경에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냉철한 분별의 영이 필요합니다. 어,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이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인지, 김용인 씨는 어, 그 꼭 한번 이런 일에 이런 것에 한번 좀 대답을, 에, 김용민 씨도 어, 그렇게 화가 나니까 내 함께 하던 어, 주진우 기자가 어, 그렇게 이제 윤석열 쪽으로 가니까 화가 나서 뭐 너대까지 질문을 했던 것처럼 저도 이렇게 여섯 가지 질문을 던져보니까요, 좀 대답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에, 좀 부탁을 합니다. 아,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